어머머머. 아니, 이렇게 저렇게 벌이 많은데도 우리가 왜 몰랐지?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올릴 때도 없었어. 어머.
저희가 비를 안 맞는다니까 친구야.
어. 와. 아, 자기야. 이거 벌집 만든 지 얼마 안 됐어. 왜냐면 이거 있잖아. 이거 다시 보수공사 했잖아. 그때도 없었어.
없었어.
이거 눈 깜짝 사이에 만들었네? 어머.
와, 벌 되게 많다.
어머, 저거 벌집 언제 만든 거야? 어마어마한데, 지금? 어머, 여기 지금 벌 다 죽은 거야, 이거 지금.
쟤 조심해, 나와.
어머, 어머, 어머. 이거 말벌인 거.
벌집 앞에 있으면 위험한 거 감지한대. 쳐다보고 있으면 2, 3m 안에서 벌집은 감지한대. 벌들이.
어머, 저거 다 벌 떨어져서 죽은 것 봐. 장난 아니게 많어. 니네 들어와 있어야겠다. 소방관 오실 거야. 둥글아, 이게 더 맛있어? <laughs> 물 먹다가 도망가는 것 봐. 둥글이, 왜 그물을 먹어? 둥글, 왜 빗물을 먹을까? 근데 이거 너무 큰데?
그냥 하면
안 막았어?
여기는 하나도 없네.
어? 얘도 없지?
없어.
근데 거기 완전히 지금 벌 사치.
조금 이따가 나가.
엄마 저 물 청소해야 될 것 같아. 저 막 많이 뿌려놔가지고.
저 또 왔네?
지금 잠깐 못 나가. 어떻게 저 벌 있는지도 몰랐을까? 아, 지금 나갈 수가 없어. 지금 나갈 수가 없어. 좀만 기다려. 어? 저거 벌들이 조금만 다 죽어야 돼. 아니, 다 죽었다고 했는데 <laughs> 엄마 지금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. 저 청소 좀 하자. 어?
상관은 없어요.
망고야.
지금 혹시 하나 물어볼게요. 그때 그 업체도 제가 지금 이사님이면서 10%도 20% 준다고 했거든요.
아이고. 아저씨도 왔다고 무서워서 또 숨었네.
근데 그쪽에다가는
설이 무서웠어? 아유, 우리 설이 무서웠어?
만약에 저희가 10,000원에 주면은
설이 지금 못 나가.
어떻게 되나요?
지금 못 나가. 어, 여기 벌들을 어떻게 치워야 돼? 물로 싸서.
물로 이쪽으로 쏴야 되는데 물 쏘면 이쪽으로 떨어질 거라.
치워야 될 것 같은데? 저쪽에서 호스를 넣어서. 아, 좀 깨끗하다. 둥글아, 말벌 있으면 얘기해줘야지. 말벌 있는지도 모르고. 오래간만에 마당 물청소 싹 했네. 비 오는 날. 둥글이 그루밍하는 거 봐. 아그, 이쁘다. 내가 보는데도 그냥 그루밍도 하고. 비 오는 날. 아이고, 아니. 아이고. 아유, 귀여워. 아이.
아. 만두는 오늘 집 바꿨다고 나오지도 않네. 만두야! 집 바꿨다고 나오지도 않아. 왜? 맛있는 거 달라고? 응? 뚜리, 맛있는 거 먹고 싶어? 야, 너 주기 시작하면 친구들 다 줘야 돼. 털보도? 털보도 맛있는 거 줘? 아, 나 미친다. 유리가 다 깨졌어.